아시아 최대 금융 에이피아이 플랫폼으로 비투비 핀테크 분야를 선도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일 차 타겟으로 하고 있는 베트남은 약 일억이 안 되는 인구와 칠천만 명 이상의 인터넷 사용자를 가지고 있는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프라 환경에도 불구하고 약 인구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현금을 사용하는 것을 선호하는데요. 이러한 현금 사용으로 인한 많은 문제로 인해서 베트남 정부에서는 현금 없는 사회를 만들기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선언하고 정책을 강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점은 이러한 정부의 정책 추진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금융 아이티 전문 기업이 굉장히 희소하다는 것인데요. 가장 큰 원인으로는 평균 연령 삼십 세인 베트남에서 금융 아이티에 대한 깊이 있는 경험과 노하우가 많이 부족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국에서 기 경험한 선진화된 금융 아이티 솔루션을 베트남에 잘 녹아들일 수만 있다면 베트남의 많은 금융 소비자들의 기회비용을 절약해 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금융 에이피아이 플랫폼인 인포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그것을 현실화시키고 있습니다. 인포 에이피아이는 오프라인 중심의 베트남 은행을 디지털화된 온라인망으로 묶어 기업과 개인에게 필요한 금융을 에이피아이 솔루션으로 제공해주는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현재 열세 개의 금융 에이피아이 솔루션이 제공되고 있으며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러한 에이피아이를 활용한 인포시티, 인포 이알피와 같은 금융 접점 채널 솔루션도 제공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질적으로 인포 에이피아이가 고객에게 사용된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베트남에는 두 번째 유니콘 기업인 브이엔페이가 탄생했습니다. 베트남의 간편송금 업체의 경우에는 사전 선불 충전이라는 과정을 엮어야 되는데요. 금융망이 이어져 있지 않았던 기존의 브이엔페이의 경우에는 굉장히 복잡하고 긴 과정의 충전 과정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제공해주는 인포 에이피아이 솔루션을 통해서 단계를 혁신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었으며, 그러한 서비스는 브이엔페이 사용자들에게 좀 더 나은 금융활동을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개선해준 사례가 있다면 기업 내부에서 금융활동을 지원해준 사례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베트남에 진출한 국내의 큰 대기업의 경우에도 대부분의 기업 금융활동을 베트남의 지점을 통해서 제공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제공해주는 오픈뱅킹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지점의 금융 업무와 동일한 수준으로 회사 내에서 금융 업무를 볼 수 있는 업무 효율을 달성할 수 있게 지원해 주었습니다. 이렇듯 저희는 이백사십만 개가 넘는 베트남에서 제이의, 제삼의 아마존과 테슬라를 꿈꾸는 많은 기업들이 적재적소에 필요할 때 금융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전기차 충전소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작된 저희의 비즈니스는 현재 베트남에 진출한 모든 국내 금융사들을 포함시켜 열두 개의 금융사들을 에이피아이망으로 연계시켰으며 이백 개 이상의 기업들에게 금융 에이피아이 솔루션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설립 삼 년 차인 이천이십 년도에는 약 사백만 불의 매출을 달성하였고 인포 씨티와 인포 이알피의 플랫폼 사용료가 본격적으로 들어오게 되는 올해 하반기부터는 한화 약 백억 원의 매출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모두 은행 아이티 및 기업금융 출신으로 주요 멤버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를 제외한 모든 멤버들은 현재에도 베트남 현지에서 직접 고객들을 서비스를 대응해주고 있으며 금융 아이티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전문 지식이 없다면 참여조차 어려운 비투비 핀테크 시장에서 인포플러스만의 현지 노하우와 독보적인 에이피아이 솔루션을 바탕으로 그 입지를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러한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현지 금융사들에게 영업력을 확대하고 있으며 인포 에이피아이, 인포 이알피, 인포 씨티를 통해서 확보하게 된 금융 데이터를 활용해서 신규 금융 상품을 연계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저희 회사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포씨티